안녕하세요. 방금 알바를 끝내고 미술관에 왔어요. 중간 과제를 해야 하기 때문에. 아우 씨, 어색해서 못하겠다 진짜. 아, 뻘쭘해. 아, 큰일 났어요. 여기 이렇게 사람이 많은 줄 몰라서 지금은 말을 하기 위해서 숨고 있습니다. 휴. 어, 후, 그 뭐냐. 감상문을 말로 하자면 제가 원래 드로잉을 그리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냥 슥슥 그리고 원래 색깔에는 자신이 없어서 연필로, 연필이나 펜으로 한 번에 샥 그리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여행을 갔을 때도 풍경이나 사람들을 그리는 걸 좋아하곤 했는데 어, 요즘에는 바쁘다 보니까 그림을 잘 많이 안 그렸어요. 왜냐면 그림 그린다는 것 자체가 주변 풍경을 관찰하고 사람들을 천천히 관찰하면서 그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래요. 그래서 오늘 그 한국 드로잉 전시를 하면서 다른 작가들이 어떻게 표현을 하고 표현을 하는지를 보면서 재밌었어요. 또 그림을 많이 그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여태까지는 그냥 어, 펜으로, 펜이랑 연필로 그리는 걸 좋아했는데 좀 다양한 재료들이나 어, 종이를 찢는다거나 다른 표현을 해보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네, 그랬습니다. 아, 아직은 카메라에 대고 말하는 게 너무 익숙하지 않아서 지금 사람들 <laughs> 피해서 밖에 숨고 있어요. 음, 그리고, 아, 저 그리고 짠! 이거 받았어요. 뭐냐면 제가 여기 띄울게요. 뿅! 근데 이게 선착순 삼십 명이라서 아주 이제 끝났을 것 같아요. 제가 팜플렛에 있는 이 한자가 무슨 뜻이냐고 여쭤봤는데 그게 상형문자인 진서체를 어, 이번에 이 전시를 소화라는 주제로 잡았대요. 원래는 드로잉이 한국의 말로 바꾸면은 소묘라는 말로 이제 대체가 되는데 소묘 말고 소화로 하자. 근데 공통되는 이 소를 나타내는 힐, 소, 진서체를 이 팜플렛에 넣었다고 하네요. 근데 이게 저는 어떤 작가의 그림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한 작가들을 데려왔으니까 그림을 한 작가의 그림으로만 팜플렛을 하는 것보다 이 공통되는 소를 의미를 뜻하는 힐 소자를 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어, 정말 굉장한 아이디어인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와, 나 지금 말 너무 잘하잖아? 이걸 줬습니다. 그분께서 저한테 설명을 이렇게 해주시고 이런 이벤트가 지금 하고 있다. 오늘이 첫날이라서 이게 많이 있다고. 그래서 이건 뭐냐면 탁상시계예요. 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시험 공부를 하겠습니다. 가자, let's go! 야. 시험 기간에 중간 과제로 미술관에 와야 된다는 게 부담이 컸는데 그래도 오니까 되게 재밌네요. 여기 사람도 많고 소풍 가고 싶고 놀고 싶네요. 아무튼 교수님께 감사의 인사를 남깁니다. Thank you, Professor! 우후!